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볼 말씀은 호세아 2장 19절로 23절 친구들과 함께 보도록 할 거예요. 호세아는요 구약 성경이에요. 우리 친구들 호세아 2장 19절로 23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 함께 우리 친구들과 읽습니다. 시작. 이번에도 용서해 주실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용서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오늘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오늘 한 번 더 보아야 할 말씀은 호세아 2장 23절이에요. 한 번 더 읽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2장 23절 말씀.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호세아 2장 23절 말씀. 아멘. 친구들은 혹시 축구 좋아하나요? 축구? 우와, 그래요. 축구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요. 근데 축구에도요, 규칙이 있어요. 알고 있지요? 축구에 규칙이 있는데요. 축구 경기를 막 하다가요, 선수가 아주 심각한 잘못을 하면은요, 심판이요, 제일 먼저 내미는 카드가 있어요. 혹시 그 카드가 무슨 카드인지 우리 친구들은 알아요? 맞아요. 무슨 카드? 노란색 카드네. 노란색 옐로 카드. 이게 무슨 뜻일까요? 경고, 경고. 조심하라는 거예요. 조심하라는 뜻이에요. 그런데요, 이 경고를 받은 선수가, 노란 카드를 받은 선수가요, 또다시 경기를 하다가 반칙을 또 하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 그때는 무슨 카드를 내밀까?
알고 있나요? 무슨 카드? 맞아요. 레드 카드, 붉은색 카드, 붉은색 카드를 받아요. 그러면 이 붉은색 카드는 무슨 뜻이 있을까요? 그래요. 퇴장. 당신은 더 이상 이 축구 경기를 할 수 없어요. 나가주세요. 라고 퇴장을 의미해요. 그렇다면 혹시 친구들아, 하나님 나라에도 이런 붉은 카드, 레드 카드가 있을까? 자, 있다 없다 자기 마음으로 한번 정해보고 오늘 말씀을 들어요. 자, 있는지 없는지 자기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봤지요. 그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한번 말씀을 통해서 정말 있는지 없는지 우리 친구들과 알아볼게요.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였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약속을 했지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신 이 가나안 땅에서 우상, 하나님 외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절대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라고 하나님께 약속했어요. 그런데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배신해 버렸어요. 왜냐하면 자기 나라보다 더 큰 나라, 강한 나라들이요, 강한 나라들이 섬기는 우상들이요, 더 능력 있다고 생각하고 더 능력 있게 보였어요. 어느 날, 오늘은 바알 신전에 가볼까? 아우, 아니야. 바알 신전도 좋지만 아스타롯 신전에 가봅시다. 아스타롯도 능력이 좋아서 좋은 것을 많이 준대요. 라면서요. 이제 급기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 바알의 신상을 가져다 놓고요, 그 앞에서 바알을 숭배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 것 같아요? 자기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과 한 약속을 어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볼 때, 또 그들이 악한 일을 계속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속상하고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시고 안타까웠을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은요, 호세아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호세아야, 가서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거라. 고멜은 어떤 여자였냐면요, 온 동네에서 모든 여자를 다 좋아하는 음란한 여자, 바람난 여자라고 소문이 나 있었어요. 호세아는요, 자기한테 그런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리둥절했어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누구의 말씀이었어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그 고멜과 그 고멜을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호세아는요, 고멜과 결혼했어요. 그리고요, 아이도 낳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렇게 아이까지 낳고 고멜과 호세아와 결혼한 고멜이요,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요, 글쎄 이렇게 고멜이 다른 남자와 몰래 데이트를 하는 것이었어요. 이 모습을 본 호세아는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내 아이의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니, 호세아는요, 당장 이 여자와 이혼해야겠어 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호세아야, 가서 내 아내를 데려와라. 이번에도 호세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아내를 다시 데리고 왔어요. 하지만 고멜은요, 또 다시 다른 남자를 만나서 사랑했고요. 호세아는 그러면 가서 다시 고멜을 데려왔어요. 그러면 또 다시 고멜은 또 다른 남자를 사랑했어요. 호세아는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어떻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 아닌 사람을 자꾸 자꾸 바라보고 사랑하니까 호세아는요, 너무너무 슬프고 마음이 속상했어요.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저는 아내를 사랑하려고 하는데 아내가 자꾸 자꾸 다른 남자를 사랑해요. 제가 그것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화가 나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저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저는 이제 그만 이혼해야겠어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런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호세아야, 내 마음이 그렇단다. 내가 사랑하는 이스라엘이 자꾸만 나를 떠나 헛된 우상들을 섬기는구나. 네가 나의 마음을 알았으니 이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거라. 네가 아내를 찾아온 것처럼 나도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겠다고 전하거라. 호세아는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호세아보다 더 큰 슬픔과 아픔 속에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셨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어요. 매번 죄를 짓고 배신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자 호세아는요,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 가서 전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계속해서 배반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아주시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잠깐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다 라고 호세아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 제일 처음에 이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봤죠. 하나님 나라에도 레드카드가 있을까? 없을까요? 라고 질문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다 말했지요. 하나님 나라에도 레드카드가 있어요. 퇴장하는 레드카드가 있어요. 어쩔 때? 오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3장 23절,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이에요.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5장 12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이에요. 죄 때문에요, 우리 모두는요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 퇴장을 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이 레드카드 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를 모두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무덤에 묻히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퇴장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믿나요? 믿는 친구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 행동, 말을 했던 일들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요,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 제가 생각으로 하나님만 생각하지 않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음란하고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행동으로 누군가를 때리기도 하고 누군가를 슬쩍 훔치기도, 누구 것을 슬쩍 훔치기는 행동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말로 욕하고 싸우고 흉보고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라고 혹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이 기억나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그리고요, 다시금 여러분의 눈을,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님께 맞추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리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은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어떠한 실수와 잘못이 있어도 하나님의 끝없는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서 퇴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 한 주도요, 끝없이 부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시면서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세요. 늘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없는 사랑을 저에게 부어주셔서 예수님을 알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늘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원해요. 그리고요, 우리가 받은 이 사랑, 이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신 예수님을 내 친구에게, 옆에 앉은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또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에게, 또 예수님을 모르는 이웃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목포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기도해요. 자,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님을 전할 친구들, 아멘, 아멘. 그렇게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선포하고 흘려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욕심이 많고 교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는 제 마음대로 살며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욕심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서 감사하여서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님을 친구에게, 이웃에게, 가족에게 전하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